안녕하세요. 이명기 목사입니다. 오늘은 에스겔 12장 묵상입니다. 앞에서는 에스겔이 환상 중에 예루살렘 성전에서 우상숭배로 더럽혀진 성전과 예루살렘을 여호와의 영광이 떠나버린 사실을 기록하였고 하나님의 진노로 인하여 예루살렘의 멸망이 피할 수 없게 된 것을 말씀하였습니다. 이제 본장에서 24장까지는 에스겔이 예루살렘의 멸망을 예언한 예언 묶음입니다. 본장은 에스겔의 상징적 행위로 낮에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포로의 행장을 꾸리고 해가 저물 때 밖으로 나가 포로되어 가는 것처럼 행동하라고 하나님께서 명하셨습니다. 이는 예루살렘을 하나님이 심판하실 때 그곳에 있던 정치 지도자들이 생명을 부지하기 위해 밤에 도망칠 것이라는 사실을 예언하는 것입니다. 에스겔이 행동으로 보여준 그대로 남유다 시드기야 왕 11년에 바벨론 군대가 예루살렘 성을 함락하고 왕을 잡아 두 눈을 뽑고 바벨론으로 끌고 갔습니다. 왕을 호위하는 군사들은 모두 무기력하게 흩어져 버렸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영적으로 무죄하여 징계를 당한 후에야 비로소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백성들이 멸망받을 때에 구원받을 자들을 남겨두실 것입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죄악 때문에 하나님의 징계를 받았음을 이방인들에게 전하게 될 것이고 이방인들은 하나님이 의롭고 전능하신 분임을 알게 될 것입니다. 다시 에스겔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습니다. 하나님은 그에게 두 번째 상징적 행위로서 떨면서 음식을 먹고 놀라고 근심하면서 물을 마시라고 하셨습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족속이 포로로 잡혀가면서 두려움, 걱정, 염려 가운데 음식을 먹고 물을 마시게 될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러한 심판은 이스라엘 백성의 포악으로 말미암은 것입니다. 예루살렘이 멸망하리라는 예언은 즉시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거짓 예언자들이 멸망에 대한 예언은 틀렸다는 속담을 백성들에게 유포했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은 남유다의 멸망 예언이 자신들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으며 자신의 세대에서는 이루어지지 않을 것이라고 확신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이스라엘 가운데 거짓을 말하며 아첨하는 예언을 결코 허용하지 않으시고 임박한 심판을 통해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이시겠다고 하셨습니다. 실제로 에스겔의 이 예언의 말씀이 있은 지 5년 후에 바벨론이 예루살렘을 공격했고 3년 후에 예루살렘은 멸망당했습니다. 백성들은 반복적으로 경고한 하나님의 예언에 대하여 듣지 않았고 여호와께서 기업으로 주신 예루살렘이 어떤 일이 있어도 멸망하지 않을 것으로 확신했습니다.
예루살렘이 바벨론에 포위되었을 때 하나님의 징계로 하나님께서 허락된 일이니 돌이켜 회개하고 바벨론에게 항복하여 예루살렘의 멸망을 면하라고 예언하는 예레미야를 오히려 박해하고 감옥에 가두었습니다. 오늘날에도 주께서 강림하신다는 약속이 어디 있느냐? 조상들이 잔 후로부터 만물이 처음 창조될 때와 같이 그냥 있다고 하며 하나님의 최후 심판에 관한 묵시를 헛된 말로 규정하며 악을 행하는 자들에게 본문은 준엄한 경고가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는 항상 깨어서 나의 마지막과 주님 재림의 종말의 때를 준비하는 지혜로운 성도가 되어야겠습니다. 아멘.